예, 강근성입니다. 구월 이십일 토요경마, 오늘 준비한 승부처는 서울 사경주, 팔경주, 십경주입니다. 오늘 역시 좋은 성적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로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서울 일 경주입니다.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경주 신마 편성입니다. 자, 이 번 더선불사조. 자, 바깥쪽에 오 번 영원한 스타가 지난번 데뷔전에서 좀 괜찮은 발주를 보여주긴 했지만 아마 이 번이 선행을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아, 보여주고 있는 힘, 그리고 게이트적인 조건, 조교 상태까지. 자, 안쪽에서 뭐 스타트 자체는 오 번이 조금 더 빠르게 나올 수는 있어도 밀면은 이건 더 밀리는 마필이고 결국 이제 선행 자리를 차지하면서 좋은 위치를 선점할 겁니다. 네, 서울 천 미터는 안쪽 게이트가 굉장히 유리합니다. 그렇게 선행을 뽑아냈을 때 체력적으로나 전개적으로나 상당히 이점을 보일 수밖에 없고 얘는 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마필이다. 자, 이 번 놓고 가는 건 맞는데 저 후차권이 조금 더 애매, 조금 다 애매합니다. 오 번 영원한 스타가 이제 해리카심 기수로 기수를 변경하면서 분명히 지난번보다 기대를 할 수 있는 마필은 맞지만 글쎄요, 이거 이 번한테 선행을 잡히는 순간 얘가 좀 뛰어줄지가 좀 의문이고, 뭐 구 번 용비고 같은 경우는 예, 스타트를 조금 봐야겠죠. 이번 경주에서 복병으로 좀 볼만한 마필이라고 한다면 저는 일 번 아리온 퀸카. 자, 이 마필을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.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번 더선불사조가 스타트가 굉장히 높고 선행 가능성이 높지만 일 번 역시 좀 제대로 밀면 어, 이 번을 넘어설 수도 있다. 혹은 이 번과 같이 선행 경합을 하면서 뛸 수 있는 마필이다. 그만큼 어, 스타트가 상당히 좋은 마필이다. 자, 거기에다가 어, 일단 능검 때 보면은 음, 채찍에 대한 반응도 확인했고, 그 채찍에 대한 반응을 확인하자마자 최범현 기수가 아예 그냥 마필을 잡아 세웠습니다. 그러니까 아예 숨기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강한 마필이었고, 이거는 분명히 조교 때 보여지는 걸음과 힘을 보면 마지막에 제대로 밀었을 때 더 밀릴 만한 마필이 맞습니다. 자, 문제는 얘가 좀 주행에 대한 안정성, 그러니까 밸런스, 예, 걸음이 조금 불안한 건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냥 막 세게 보고 놓고 때리고 그 정도는 분명히 아니지만 적어도 능검 때 보여줬던 그 모습보다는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. 예, 능검 때는 제대로 보여주지 않았고, 그게 제대로 보여주지 않았음이 조교 때 보여지고 있는 걸음에서 확실히 보여지는 마필이다. 자, 이 번 더선불사조 놓고 가는 거 맞고, 여기에 복병으로 예, 후차권 마번 중에 일 번 아리온 킹카라는 마필이 이건 더 밀리는 마필이니까 예, 꼭 가져가시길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. 예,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. 예, 서울 이경주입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자, 팔 번 어디든지입니다. 데뷔전 발주를 제대로 밀어내지 못했습니다. 시종일관 모래를 많이 맞고 좀 아쉬운 결과를 냈는데, 자, 이번 편성은 좀 모래를 맞을 만한 편성이 아니죠. 뭐 삼 번이 단독 선행을 뽑아내기도 쉽지 않을 거고, 뽑아낸다 하더라도 결국 얘가 외곽 선의권 전개, 예, 삼 번 오른쪽 뒤에 붙여가지고 모래 안 맞고 뛸 겁니다. 혹은 뭐 바깥쪽에 있는 나인스피어가 팔 번을 넘어가며 단독 선행 자리를 잡는다 하더라도 뭐 결국 삼 번이 선행을 나가나 뭐 십 번이 선행을 나가나 예, 똑같이 모래 안 맞는 외곽 선의권 전개를 할 수밖에 없는 편성입니다. 그래서 지난번 같은 허접한 전개는 나온 <coughs> 죄송합니다. 나올 만한 편성이 아니다. 자, 팔 번 놓고 가는 건 맞습니다. 자, 여기에 뭐 삼 번 골든 세이브는 진짜 기수의 능력에 달린 예, 그런 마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안쪽에 갇힐 텐데 그 갇히는 거를 갇힌 걸로 끝낼 것이냐, 혹은 안쪽 선의권 전개를 통해 체력 안배를 하고 최적 전개로 만들어낼 것이냐. 자, 그 과정은 이제 임다빈 기수의 전개 능력에 따라 달려있다. 주력으로 볼 만한 거는 저는 십 번 나인스피어입니다. 재정비를 좀 하고 나오는데 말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힘도 많이 차오른 게 보여지고, 자, 오늘 외곽에서 기습으로 선행을 뽑아내면 베스트, 예, 뽑아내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, 결국 가장 제 편성 자체가 뭐 안쪽에 있는 팔 번, 구 번 정도 그리고 삼 번 정도가 스타트가 괜찮은 마필들인데 이 정도는 무조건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, 넘어서지 못한다 하더라도 결국 뭐 팔 번 옆에 붙이던지 혹은 뭐 삼 번 옆에 붙이던지 외곽을 뺑뺑 돌만한 편성은 분명히 아닙니다. 전개적으로나 어, 지금 보여지고 있는 힘으로나 거기에 이제 해리카신 기술을 등짝에 올리면서 예, 기술을 바꾸면서 좀 승부 의지를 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게 십 번 나인스피어다. 어, 삼 번은 가져가야겠죠. 임다빈 기수의 뭐 전개적인 판단에 따라 갈릴 만한 마필이지만 분명히 음, 입상이 가능한 경우의 수는 열려있기 때문에 뭐 삼 번 정도는 충분히 방어에 가져갈 만 하겠지만 예, 주력으로 볼 만한 건 십 번 나인스피어가 가장 괜찮아 보인다. 자, 팔 번, 십 번 좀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서울 삼 경주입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, 예, 약편성입니다. 예, 일 번 챔피언 삭스. 힘이 찬 게 확실히 보여집니다. 걸음에 힘이 점점 찹니다. 마지막 뒷심도 많이 보강이 됐고 또 이제 천사백 미터지만 이 정도 약편성에 선행을 뽑아내는데 이렇게 힘이 들지 않는 편성이라면 정말 무난하게 편안하게 선행을 나간 뒤 마지막까지 너무 편안하게 버틸 가능성이 높은 편성이다. 자, 약편성이고 힘도 찼고 그리고 천사백 미터지만 안쪽에서 선행을 편안하게 뽑아낼 수 있는 편성이고 일 번 놓고 가는 게 맞는데 이 뒤에 날아올 거라고 해봤자 솔직히 팔 번밖에 없긴 합니다. 얘도 뭐 스타트가 밀리는 마필도 아니고 또 중속도 괜찮아서 일 번 뒤에 편안한 선의권 전개, 그리고 그 선의권 자체가 힘을 써서 나가는 선의권 전개가 아닙니다. 체력 안배가 될 만한 편성이라는 거고, 그 상태에서 결정력은 조금 모자랄 수는 있어도 그 뒷심 자체는 어느 정도 좀 보장이 된 그런 마필입니다. 체력 안배도 됐겠다. 뒷심도 보장이 됐겠다. 자, 일 번, 팔 번 저배당이 맞습니다. 뭐 현장에서 잘해봐야 한 세 배, 네 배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삼복삼상 공략을 해야 된다. 자, 후차권 같은 경우는 현장 보고 좀 판단을 해볼 텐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말만 놓고 생각하면, 다른 전개적인 조건 다 빼놓고 말만 놓고 생각하면 십 번이 맞긴 합니다.
능력 있는 말입니다. 좀 아쉽게 전개가 망하면서 결과가 좀 불편하게 흘러갔지만 계속해서 인기도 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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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릴 만큼 분명히 잠재력은 있습니다. 그 잠재력을 모두가 알고 있는 마필인데 문제는 자, 이거죠. 이것 때문에 좀 많이 고민이 되실 겁니다. 근데 이번 편성 자체가 뭐 기수 이런 거를 따지기보단 자, 순수하게 너무 똥말 편성이라 그냥 말만 놓고 생각해도 저는 된다라고 <laughs> 봅니다. 천사백 미터인데 권준, 권준석 기수가 초반에 뭐 미는 힘이 뭐 어느 정도인지는 아직 아예 감도 안 잡히지만 그냥 말의 능력대로 말이 좀 나가는 대로 초반에 밀어주기만 한다면 팔 번 옆에 좀 편안하게 선의권 전개가 가능한 편성이고, 이 말의 능력 자체는 분명히 이번 편성에서 좀 다른 마필들에 비해 앞서 있는 게 맞습니다. 거기에 부중감량까지 좀 많이 받았죠. 신입기수 이 점으로 부중감량까지 많이 받아냈다. 자, 일단 말만 보면 십 번 청룡기운이 삼 차갱 가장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, 좀 현장 판단을 해봐야 되는 네, 상황이고, 예, 기수 때문에 그런 상황이고, 예, 일 번, 팔 번 단방에 네, 후차권 잘 잡아내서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. 네, 서울 사경주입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. 자, 일 번 우억수로 문상기수의 요즘 뭐 기-, 기승술 상태가 어떻든 뭐 성적이 어떻든 그런 건 상관이 없습니다. 얘는 되는 말입니다. 아, 준비 상태가 기가 막힙니다. 자, 문상기수가 뭐 요즘 허리도 아프고, 그리고 옛날에는 뭐 되는 말만 탔다라고 하면 요즘 그냥 주시는, 주는 대로 타고 있는데, 일 번 우억수로 같은 경우는 지금 공백기를 가진 동안 말을 좀 제대로 다시 만들어서 나왔습니다. 오늘 안쪽에서 선행을 뽑아낼 겁니다. 선행을 뽑아내는 과정도 굉장히 편안할 겁니다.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. 자, 일 번 인정하고 들어가는 승부처입니다. 근데 후차권 뭐 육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 뭐 다 지금 인기도 잡힌 마필들, 얘네도 뭐 전개가 풀린다면 될만하고 뭐 전개가 안 풀린다면 좀 애매하고 여러모로 막 안 될 이유도 없고 될 만한 이유도 없는 이런 마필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경주 제가 승부로 잡은 이유는 일 번 놓고 인기만 인정하고 들어가는데 저 후차권 가장 믿을 건 얘 하나밖에 안 보입니다. 나머지는 전개가 잘 풀리면 된다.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이번 편성 자체가 얘한테 될 편성이다 라고 보는 게 이 복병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. 인기도 오두마번에 안 잡혀있고 어, 지난번 크게 부러졌기 때문에 이렇게 안 팔려줍니다. 근데 어, 지난번 부러진 이유가 명확합니다. 안 될 줄 알았습니다. 그리고 얘는 되는 이유가 명확한 마필이고 그 되는 이유가 오늘 이 마필한테 주어진 조건입니다. 그러니까 되는 이유라는 거죠. 그리고 그때마다 항상 증명을 해냈습니다. 자, 일 번 놓고 이 배당 주력. 자, 사실 이거 일 번도 일 번인데 얘 때문에, 이것 때문에 가져가는 승부처입니다. 만약에 앞에 경주 봤는데 안쪽 일 번 게이트가 불리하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 마필 놓고 갈 생각도 있습니다. 자, 그만큼 이 복병에 대한 신뢰가 있고 오늘 될 만한 편성에서 한번 좋은 결과 만들어 보길 첫 번째 승부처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사경주 첫 번째 승부처 일 번 우억수로 놓고 예, 주력으로 복병 마필 그리고 후차권 현장에서 잘 정리해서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.
네, 서울 오 경주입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입니다. 자, 뭐 천칠백 미터를 처음 뛰어보긴 합니다만 일 번 겨울장미, 네, 직전 경주에 이어서 문세영 기수죠. 네, 겨울장미 같은 경우는 분명히 장거리를 뛸 수 있는 마필입니다. 본인이 호흡 조절이 된다면 거리 상관없이 마지막까지 힘이 나와주는 스타일의 마필이고, 오늘 안쪽에 일 번 게이트 조건 천칠백에서 일 번입니다. 가장 유리합니다. 선행을 뽑아내는데 힘을 쓰지 않는 편성이라는 거죠. 호흡도 여유가 있을 거고 오늘 단독 선행 조건에서 마지막까지 좀 편안하게 걸음이 나와줄 것이다. 일 번 겨울장미 오늘 저는 어, 쌍까지 어, 첫 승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을 만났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일 번 놓고 가는 게 맞고, 자, 후차권에 좀 복병으로 가져갈 만한 마필이라고 한다면 저는 사 번 원더풀 세치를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. 어, 얘가 장거리를 생각보다 괜찮게 뜁니다. 뭐 여기서 기록도 성적도 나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뭐 실제로도 어, 꽤 잘 뛰었습니다, 장거리를. 근데 이 정도로 관심을 못 받는다. 아무래도 꾸준하게 성적을 못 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. 자, 근데 얘 같은 경우가 오늘 전개적인 조건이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천칠백 미터입니다. 안쪽 일 번 게이트 조-, 조건 받은 이 겨울장미가 선행을 까고 나간다고 했을 때 그 안쪽에 나머지 두 마리가 좀 느리죠. 얘가, 어, 선입입니다. 그리고 바깥쪽에 앞이 빠른 마필들 육 번과 십 번은 이 게이트적인 이 조건 때문에 사 번한테 밀려서 에, 앞에 나가기가 조금 쉽지 않을 겁니다. 사 번은 바깥쪽 선두권 마필들을 견제하고 본인은 이 안쪽 마필들이 느리다는 이 조건 때문에 선행을 이렇게 선행 뒤에 좀 편안하게 붙여볼 만한 편성. 자, 이제껏 장거리에서는 이런 조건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. 앞에 나가기 위해 좀 힘을 많이 뺐는데, 자, 오늘 같은 이런 편성에서 이런 조건이라면, 게다가 이 정도 강도라면 얘가 이렇게 편안하게 선입권 전개를 한 뒤 뒷심이 나와주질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저는 나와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거의 뭐 주력까지도 한번 볼만한 마필이 아닌가. 예, 푸르칸 기수 등짝에서 전개적인 굉장히 유리한 전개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이 사 번 원더풀 세치를 저는 복병으로 강하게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. 예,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. 예, 서울 육 경주입니다. 혼합 사 등급 어, 권정견바 기념경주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자, 솔직히 다 고만고만합니다. 아무래도 기념경주다 보니까 뭐 능력이 그렇게 막 큰 편차는 없어 보이고, 뭐 특히나 막 칠 번, 육 번, 뭐 십 번 뭐 전개가 풀리면 뭐 주로가 유리한, 유리한 마필이 아마 대가리 치지 않을까. 그래서 축은 이것도 좀 현장 판단을 가져가야 되는데, 아무래도 뭐 지금으로, 지금으로서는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칠 번 쪽이 좀 맞아 보인다. 뭐 근데 축 같은 경우는 아마 현장 가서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. 뭐 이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후차권에 좀 볼만한 마필이라고 한다면은 일단은 삼 번 여왕삭스. 이거 지난번에 여기 인기도 이 등이라 나와 있는데 사전 인기도 기준으로는 한 육 등 정도, 그러니까 안 팔리던 마필이었습니다. 현장에서 바람 불면서 미친듯이 팔려가지고 이 등까지 올라간 거였는데 이거 제 승부처였죠. 어, 그 당시는 이제 배당 나올 줄 알고 승부를 봤습니다. 이거는 지난번에 부러진 이유가 있고, 이게 또 대가리, 대가리 팔리고 부러졌었죠. 이거 대가리 팔리고 부러졌는데 지난번은 부러진 이유가 있어서 부러졌지 이, 이 정도 편성이면 얘는 되는 말이다. 자, 오늘은 뭐 지금 사 군 첫 경주인데 저는 여기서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전개적인 조건이 어, 상당히 좀 괜찮게 흘러갈 만한 편성입니다. 안쪽 게이트 조건도 그렇고 또 바깥쪽 마필들이 서로서로 견제가 좀 치열한 편성인데 얘는 안쪽 선입권 전개를 타도, 그러니까 선입권에서도 취입이 되는 마필이라 그 안쪽 선입권 전개에서 체력 안배가 좀 될 만한 편성이다. 삼 번 여왕삭스는 저는 복병 정도는 충분히 볼만하겠고, 여기에 뭐 기습으로 단독 선행 뽑아내는 뭐 일 번 커맨드 블루까지는 복병으로 좀 볼만하다. 자, 칠 번 원더풀 스위트를 지금으로선 축으로 생각합니다. 근데 왼장 가서 이건 좀 바뀔 수도 있는 거고, 다만 후차권 방어에 가져갈 만한 복병으로는 뭐 삼 번이나 일 번 뭐 둘 다 가져갈 수도 있고 현장 가서 좀 골라낼 수도 있지만 이 골라내더라도 어쨌든 이 둘 중에 하나 정도 골라낼 것 같다. 삼 번과 일 번 현장 상태 보시고 마번에 잘 활용하시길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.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. 예, 서울 칠 경주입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좀 어려운 편성이죠. 저는 축은 현장까지 좀 끌고 가볼 생각입니다. 주로 보고 좀 판단을 해야 되는 경주가 되겠다. 뭐 안쪽 무거우면은 십일 번 보는 거고, 바깥이 무거우면은 일 번 보는 거고, 선행이 불리하면 뭐 팔 번 보는 건데, 축은 그렇다 치고 적어도 지금 당장 마번에는 꼭 가져가야겠다, 이거는 변하지 않을 거다 하는 복병 하나 좀 본다 하면은 전 육 번 송암스카이입니다. 자, 뭐 축은 현장 판단하는 건데 육 번 송암스카이는 마번에 꼭 가져가야 됩니다. 이거 왜냐? 얘가 가장 사고를 많이 치는 편성이 이런 편성입니다. 앞이 굉장히 빠른 편성이죠. 흐름이 굉장히 빠르게 흘러가는 이번 편성에서 이 송암스카이는 그 빠른 마필들을 다 제치고 단독 선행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. 지난번 같은 경우야 예술이야라는 마필한테 선행을 뺏겼습니다. 자, 근데 여긴 예술이야, 예술이야가 없죠. 걔는 너무 빠른 마필이고 여기서 다른 마필들 정도는 육 번이 넘어갈 만합니다. 자, 그렇게 넘어갔을 때 육 번이 사고를 치는 이유가 뭐냐? 안 그래도 빠른데 얘 때문에 더 빨라지면 이 뒤에 따라가는 다른 마필들이 본인의 호흡을 잃어버립니다. 그리고 육 번 송암스카이는 본인 앞에 누가 없으면 뛰는 말이죠. 자, 그래서 단독 선행을 뽑아냈을 때 버티고 들어오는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. 워낙에 아이가 앞이 빠르다 보니까. 자, 이번 편성 역시도 이거 안쪽에 뭐 일 번, 이 번, 그리고 뭐 바깥쪽에 뭐 구 번, 뭐 시, 뭐 앞이 빠른 마필들은 상당히 많습니다만 얘가 충분히 다 넘어갈 만하고, 얘가 넘어감으로써 다른 마필들이 호흡을 잃는다면 육 번 송암스카이가 그냥 버티기로 입상을 한번 노려볼 수 있다. 뭐 축은 현장 판단, 그리고 마번에 꼭 가져가야 되는 후차권 복병 중에 김옥성 기수가 이런 거 굉장히 잘합니다. 그리고 이거를 굉장히 잘하는 마필이죠. 육 번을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서울 팔 경주입니다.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승부처입니다. 자, 삼 번 원더풀 노도는 알겠습니다. 이건 되는 말이죠. 마필의 사이즈가 조금 다릅니다. 그리고 오늘 뭐 전개적인 조건이나 편성적인 조건이나 안 될 이유는 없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후차권이 다 애매하죠. 나머지 뭐 인기도 이, 삼, 사 등이 다 안 팔려줍니다. 자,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. 뭐 전개적인 조건이 잘 풀린다면, 뭐 주로가 유리하다면 될 만은 하겠는데, 그렇다고 삼 번만큼 믿을 만한 마필이 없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경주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칠 번 중에 주력 없습니다. 아, 여기 백판 마필, 예, 배당 안 잡힌 마필 놓고 자, 이렇게 주력에 집중하고, 이후에 인기 마필 중에 딱 한 마리 봅니다. 여기에 뭐 복병 한 마리. 자, 이런 식으로 뭐 삼복삼상 공략을 하게 되지 않을까. 자, 어쨌든 이번 경주가 삼 번은 알겠는데 후차권 마필들이 다 고만고만하고 그 고만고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는 만큼 걸러내는 것도 어렵지가 않고, 이 복병권 마필 중에 안 팔리는 이유가 뭐 이해가 안 되는, 안 팔릴 이유가 없는 이 그런 완전 백판 복병 마필 놓고 주력 한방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팔 경주 승부처 삼 번 놓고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. 예, 서울 구경주입니다. 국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자, 칠 번 펠로엘토. 이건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. 이거 제가 지난번에 놓고 승부 봤었죠? 인기도 팔 등일 때, 백판일 때 놓고 승부 봤습니다. 저는 말 상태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, 어, 이제는 뭐 지난번에 뛰는 거 보고 모두가 다 알게 돼서 이렇게 올대가리로 팔려주고 있지만, 아, 되는 마필을 굳이 뒤로 돌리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. 인정할 건 저는 인정하고, 인정 못할 거는 인정 안 합니다. 아, 칠 번은 인정할 수 있는 말이고 예, 놓고 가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후차권에 가져갈 만한 복병. 아, 복병은 진짜 꽤나 많은 편성입니다. 될 만한 게 좀 많이 보이는데, 자, 그 중에서 제가 추천드려 볼 수 있는 거는 십 번 케이엔 골드킹. 자, 얘가 지난번에 인기도 십 등 하고, 어, 팔 착. 그러니까 뭐 별거 없는, 인기도에 별거 없는 기록이죠. 근데 저는 이, 그, 이 당시에 이 마필, 어, 좀 세게 봤습니다. 주력으로 가져갔던, 그리고 주력으로 놓고 거의 뭐, 어, 강도까지 좀 강하게 가져갔던 경주였는데, 아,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. 말 상태가 진짜 괜찮습니다. 이 정도까지는 아닙니다. 예, 이렇게 안 팔릴 정도까지는 아니고 말 상태가 진짜 괜찮았는데, 어, 얘가 초반에 밀어내질 못했죠. 음, 앞에 갈 수 있는 마필입니다. 근데 밀어, 제대로 밀어내질 못했고 좀 모래도 많이 맞았고 전개적으로 좀 많이 허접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이번에 거리를 낮춰 나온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. 최근에 이렇게 안 좋은 모습에도 거리를 낮춘 적이 없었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거리를 낮춘다? 자, 이거는 말 상태가 돼 있고 초반부터 밀어냈을 때 계속 장거리에서 버티지 못하니까, 혹은 초반부터 밀어내기에는 장거리에서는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래서 거리까지 낮춰 나온 겁니다. 오늘은 초반부터 좀 강하게 밀어보겠다라는 거고 모래 안 맞는 위치에서 뛰어보겠다라는 겁니다. 그게 아마 칠 번, 육 번 오른쪽 옆에 뭐 선입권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아, 말 상태 상당히 괜찮고 조교 때만 봐도 좋습니다. 지난번 진짜 저는 많이 아쉬웠습니다. 뛰는 거는 진짜 허접한 건 맞았는데 그 허접한 게 말이 허접해서가 아닌 전개가 허접했다면 오늘 의도적으로 거리를 낮추고 초반부터 밀어보겠다는 의지를 가진 이상 십 번 케이온 골든, 골든킹은 다시 한번 좀 기회가 오지 않았나, 한번 제대로 때려볼 만한 기회가 오지 않았나, 자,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지난번 아쉽게, 아쉽게 부러지진 않았죠. 좀 허접하게 부러졌지만 마른 준비가 돼 있었던 십 번 케이엔 골드킹 거리 낮춰 나온 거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서울 십 경주입니다. 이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입니다. 자, 이번 경주 삼 번 블랙 초콜릿 놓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삼 번 블랙 초콜릿, 저랑 인연이 굉장히 깊은 마필이죠. 자, 이 당시 인기도 칠 등 팔렸을 때 놓고 승부 봤습니다. 먹었죠. 그리고 그 다음 경주 저는 말 상태 좋은 거 아는데 또 안 팔립니다. 또 놓고 승부 봤죠. 먹었죠. 자, 그리고 나서 말 퍼졌습니다. 아예 그 뒤로 저도 쳐다도 안 봤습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공백기를 가지고 출전합니다. 그리고 능검에서 걸음이 썩 좋지 못한, 그러니까 성적이 좋지 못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관심 밖으로 좀 밀려나 있는데 이거 볼 줄 아시는 분들이 보시면 다 바로 그냥 눈치채셨을 겁니다. 걔는 밀 생각도 없었고 쏠 생각도 없었고 그냥 대놓고 숨기는 게 너무 보였습니다. 제발 말아 가지마 가지마 하면서 잡아채는 게 너무 티나게 보였습니다. 능검을 별개로 그냥 조교 때 보여지는 걸음 상태는 어, 이때랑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. 자, 뭐 질병도 없었습니다. 그냥 말 그대로 쉬다 나오는 건데 쉬는 동안 말 상태 다시 한번 쏠라고 제대로 준비해서 나오는 겁니다. 자, 뭐 나이는 먹을 만큼 먹었습니다. 이제 뭐 아낄 이유도 없고 이거 한 방 더 쏘기 위해 좀 준비해서 나오는 것 같은데 제대로 준비된 만큼 오늘 뭐 지난번처럼 지난번 연말이죠. 연말과 월초에 저한테 좋은 승부처 안겨줬던 이 블랙 초콜릿이 오늘 마지막 승부처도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, 서울 십 경주 마지막 승부처 어, 좀 제대로 준비된 마필 삼 번 블랙 초콜릿 놓고 승부 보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요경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